B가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IBK 참 그나마 이제 좀 알만한 기업들이 보이는데 지금 A랑 C는 이미 갔다 왔는데 별게 없어요, 사실. 디지털 벤치. 나 여기 이렇게 와본 것 같지? 아까 한참 헤매다가 B로 여기 아까 들어온 게 맞네. B로 아까 들어왔, 아닌, 잘 모르겠네. 아까도 한참 데이터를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자산으로 바꿔준다. 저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설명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체적으로 데이터를 검토해서 덜어낼 거 덜어내고 뭐 이렇게 하는 거 경남도청 아닌데 그냥 업체 같은데. Optical Dimming Technology인데 영어로 돼 있어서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지자체에서 온 것 같고요. 네, 중기부도 있고 카메라, 얼굴 인식, 공정 모니터링. 그래요. 저런 거 뭐 우리 쪽도 있으니까. IBK 창공이란 데가 큰가 본데? 잘 모르겠지만 왠지 뭘 주니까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뭐 하는 데지? 아니네? 커피 주는 건데 근데 저게 뭐지? 저 안민식인가? 중기부. AI 면접이면 HR 되게 싫어하겠다. 지금 어느 정도는 <clears throat> AI하고 생성형 AI가 멀쩡하게 일을 잘하고 계신 직업군을 파괴하고 있는 건 맞으니까 미술 쪽은 제가 보기에는 금방 먹힙니다. 뭐야?
궁금해?
지나가야지.
아까 제가 A 쪽으로 들어왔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B로 넘어갔다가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B인데 여기서 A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이 A인 거잖아요. 여기 아까 왔는데? 아, 우리 술, 담배 같은 경우는 일정 연령 이상이 돼야 되니까 안면 인증을 근데 그러니까 개인정보에 대한 수집인 건데 저게 저 가방 받아야 되나? 네, 저 가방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가방을 하나 받았어요. Interactive AI. 되게 많은 업체가 와 있고 특히 3층에 있는 C홀에는 SK텔레콤에서부터 LG전자까지, 애플은 없고 KT가 있고요. AI 반도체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법무법. 법 쪽은 되게 복잡하니까 데이터 입력해놓고 해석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인공지능이 많이 도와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킬? 열화상인가? 집에. 아, 저거 저 일하는 데서 해본 적 있는데, 일하는 데서도 해보고 저기 어디야, 거기서도 해보고. 아, 근데 아직 아니지. 근데 아직이 아니라 B가 아니라 A인 거 봐서는 무사히 잘 넘어왔다는 건데, 네, 번역이다. 네. 번역은 사실 아직까지는 수작업으로 하고 있는데 이미 간단한 조합을 이용해서 파이썬이라거나 이런 걸로 해서 대량의 번역을 챗GPT나 이런 것들과 결합해서 이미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지금 하는 거야? 여기 아까 거기고, 네, 아까 대학교 막 모여있는, 네. 우리 회사 이제 전남대학교 못 들어오는데 거의. 여기 아까 본대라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생분들이 내지는 석박사분들이 아이디어를 구현해서 좋은 결과를 도출하는 것까지 태클을 걸고 싶지 않지만 결국은 <clears throat> 기업체에서 실현 가능한지를 놓고 봤을 때 실현성이 부족한 게 많기 때문에 여기 언급된 대학교들이 당연히 고저차는 있겠지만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공학으로 해볼 만한 그런 좋은 대학교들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나갈 수가 없게 돼 있네요. 다 둘러본 것 같으니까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